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니케 간만에 6개월 만에 또 돌아왔어요. 모든 니케 세팅, 성능, 기타 등등등 정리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든 니케는 아니에요. 왜냐? 6개월 전에 찍었던 그 영상하고 지금 달라진 니케, 추가된 니케만 했습니다. 거의 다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해당 영상에 찾아볼 수 없다 그러면은 전 영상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고 본론 들어가기 전에 공통사항, 주의사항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모든 니케 공통사항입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니케라면은 스킬을 4레벨까지는 올려주면 합니다. 그 이상은 제가 말해드리니까 신중하게 올리시고 제발 쓰는 니케만 올리시길 바래요. 안 쓴 니케 굳이 해당 영상 보시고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보통 거의 모든 니케는 오버로드 옵션 추천은 우월코드 데미지 증가, 공격력 증가, 장탄 증가 이 총 3가지입니다. 이 3가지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으며 몇몇 니케들은 장탄을 주면 안 되는 니케가 있어요. 그런 니케는 니케 설명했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이후에 차지 데미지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같은 거는 그냥 대충 때려봤을 때, 계산 때려봤을 때 효율이 위에 있는 이것보다 떨어집니다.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아무튼 이 정도고 본론 들어가 보겠습니다. 2주년 뒤에 추가된 니케, 새로 나온 니케, 거기다가 좀 바뀐 니케들 여기다가 정리받고 해당 사이트 또 링크 달아올 테니까 니케 704 사이트에서 또 직접 보시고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애장품 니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장품 니케 이제 헬름 먼저 볼게요. 헬름 같은 경우는 모든 컨텐츠에서 사용되는 니케고요. 사용처가 성능 같은 경우는 최소 2단계 이상 애장품일 때 실용성 생깁니다. 1단계도 쓸 수 있는데 2단계 이상이라고 기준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2단계만 완성해도 말도 안 되게 높은 버스트 충전, 그리고 크라운의 2스킬 상시 on, 높은 버충량으로 성능이 미쳐 날뛰는 니케입니다. 어마무시하게 높은 버스트 충전 때문에 PVP에서는 뭐 넘사벽급 성능이고요. 일반적인 PVE에서도 버충 높은 걸 마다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 살짝의 아군 딜은 크라운의 2스킬을 상시로 낄 수 있기 때문에 조합 궁합도 정말로 좋고요. 특히 3단계 강화 시에는 버스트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갑니다. 이때부터는 단순 버퍼가 아니라 힐, 버프, 버충 모두 가진 주력 딜러급 딜량도 보여줍니다. 그냥 개사기 니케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애장품은 헬름 먼저 만들고 가야 된다 라고 말할 정도의 니케니까 혹시 만들 수 있으신 분들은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스킬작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의 이제 핵심 버프라서 이 스킬이 가장 우선적으로 올리긴 합니다. 그래서 474, 774, 1014입니다. 근데 이제 버스트를 왜 안 올리냐? 3단계 이상을 줬다면은 버스트 역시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올리면 좋아요.
근데 실제로 애장품 헬름의 버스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스테이지는 잘 안 쓰고요. 특정 보스, 뭐 검은뱀이라고 부르는 특정 보스 상대로 우월코드 맞을 때 사용하거나 솔로 레이드에서 사용하거나 그래가지고 우선도가 비교적 낮습니다. 근데 솔레 용도로 쓰거나 할 거라면은 버스트 결국 올려주기 때문에 최종 목표는 결국 10, 10, 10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차지 속도가 가장 우선시되긴 합니다. 특히 PVP에서 가장 우선시되기도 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대충 그냥 PVE 쪽에서 사용할 거라면은 우월코드 공중을 챙기는데 장탄이 헬름의 1스킬에 마지막 타락 명중 시에 공격 시에 크리티컬 확률 증가가 있어가지고 장탄을 주면은 효율이 떨어집니다. 장탄 한 줄 정도는 어느 정도 줘도 수동권으로 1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는데 웬만해서는 장탄을 안 주는 게 가장 좋아요. 네, 큐브는 재장전 차속 큐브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드레이크인데요. 드레이크도 마찬가지로 애장품이 나왔죠. 애장품 나왔고 현재 실용성이 참 좋은 친구인데요. 샷건 덱의 핵심 파츠 중에 하나고요. 사용처가 솔로 레이드랑 PVP에 사용됩니다. 네, 아군 전체 샷건 버프도 버프지만 본인들 역시 매우 강하기 때문에 샷건 덱을 맞춘다면은 올려줄만 합니다. 애장품 2단계부터 본격적인 효율이 나오고요. 3단계 시 매우 강해집니다. 다만 샷건 덱이 솔로 레이드 전용이고 다른 덱에 비해서 준비물이 많은 편이라서 급하게 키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PVP는 원래도 사용하기 때문에 잘 사용되고요. 샷건 덱을 만약에 키울 거라면은 드레이크를 완성시키고 그게 아니라면은 후순위로 두고 키우셔도 무방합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1스킬의 value가 높기 때문에 1스킬을 위로 찍어주시고 744, 777, 10, 10, 10 이 최종 목표라고 될 것 같습니다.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우월코드, 장탄, 공중을 챙기는데 여기서 명중까지 챙기시면은 샷건들에게 좋기 때문에 명중까지 유효 옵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네, 큐브 같은 경우는 재장전 큐브, 10발당 큐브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평가가 좀 바뀐 친구인데 레드후드입니다. 레드후드. 일단 사용처는 사실상 모든 컨텐츠고요. 성능이 조금 달라졌던 게 과거에는 매우 고평가되는 니케였지만 요즘은 살짝 밀려났습니다. 이제 1번을 썼는데 1번은 라피나 세이렌이 차지했고 3번은 더 강한 딜러가 많아서 조금 밀리고 있어요, 많이. 근데 철갑 우월코드 솔레가 안 나오는 것도 한몫합니다. 현재 약 11개월째 철갑 우월코드 솔로 레이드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역시나 철갑 딜러가 레우밖에, 라피를 제외하고 레우밖에 없기 때문에 여전히 쓰긴 하지만요. 하지만 여전히 또 1번을 썼을 때 매우 높은 공증 덕분에 빨투력에서 투력이 부족한 스테이지에서 억지로 레드후드 1번을 사용해가지고 활용되는 니케이기도 합니다. 요즘 근데 많이 밀리는 편이긴 합니다, 확실히.
네, 스킬작은 1버로만 사용 시에는 1스킬과 2스킬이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4, 40을 쓰는데 만약에 딜러로 채용을 했다 그러면 그거 끝까지 다 올려주는 걸 추천드려요. 네, 큐브는 재장전 큐브나 최소 큐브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우, 공, 장 플러스 뭐 차지 속도 뭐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추가로 그냥 들어온 2주년 이후로 들어온 니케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실 만한 니케들은 리틀 머메이드 세이렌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세이렌 같은 경우는 사용처가 모든 컨텐츠입니다. 모든 컨텐츠. PvE, PvP 모두 쓰고요. 성능 같은 경우는 진짜 모든 컨텐츠에서 활용되는 현존 최강 1버입니다. 1버스트 니케지만 어지간한 3버스트 딜러만큼 혹은 딜러보다 강한 딜량이 나오고요. 일반 스테이지에서 특히나 이 스킬의 기절을 활용해서 랩처들을 기절시켜서 좀 더 수월한 진행을 도와주고 거기다가 집중사격의 효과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매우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니케입니다. 게다가 이제 아군 탄환이 많을수록 강해지기 때문에 효율을 위해서 머신건을 파티에 좀 많이 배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없더라도 세긴 합니다. 대신에 단점이 있는데요. 단점이 무엇이냐면은 자체 딜은 엄청 높아요. 하지만 버프량 보면은 좀 낮습니다. 리타라던가 뭐 레드후드라던가 이런 친구들 비해서 공격력 증가라던가 이런 버프가 엄청 낮기 때문에 가끔씩 몸을 비틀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은 한 자리씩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케이스도 그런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PVP에서도 이제 이 스킬 기절이 작동하기 때문에 상당히 상당히 까다로워가지고 PVP에서도 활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스킬작은 이제 스킬 쿨 타임 감소를 가진 1스킬이 가장 우선시 됩니다. 근데 모든 스킬 다 찍어야 돼요. 굳이 순서를 나누면은 10, 7, 7인데 결국 다 쓰기 때문에 10, 10, 10까지 올리셔야 하고요. 네, 큐브는 재장전 큐브나 열발당 큐브 중에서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에는요, 우월코드 공증을 최대한 많이 챙기세요. 장탄이 의외로 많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장탄은 하나에서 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명중 챙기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SMG라서 명중 챙기셔가지고 코어를 넣는 거 상당히 강하게 잘 박힙니다. 다음은 길로틴 윈터 슬레이어입니다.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와 이상계 조격전에서 하베스트 잡을 사용합니다. 성능은 순행 딜러이자 버퍼고요. 딜량은 순행 쪽에서 준수하게 잘 뽑는 수준의 유일한 순행 월코드 버퍼입니다. 그래서 순행 솔로에서 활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상당히 막 썼을 때 개세진 않지만 결국 순행 우코에서 쓸 수밖에 없는 버퍼이자 딜러다. 괜찮은 니케고요. 스킬작은 1스킬의 value 높기 때문에 1스킬을 가장 먼저 올려주는 식으로 사용합니다. 744, 777까지 찍으시고 777까지 찍으셔서 사용하면 되고요. 큐브는 재장전 큐브나 열발당 큐브 중에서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 오버로드는 월코드, 장탄, 공중에 명중은 덤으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 나왔던 메이든 아이스로즈 크리든인데요. 클이든 같은 경우는 사용처가 솔로레이드, PVP, 미러 컨테이너, 이상계 조격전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성능은 전격 조합의 강력한 시너지 딜러고요. 신데렐라, 루즈와 궁합이 매우 좋기 때문에 솔로레이드에서 자주 쓰이며 버스트 충전량 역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PVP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주의가 있다면요. 이 친구는 일반적으로 이제 버스트 굴리는 다른 니케들과 다르게 스택을 쌓고 그 스택을 한꺼번에 터트리는 방식으로 쓰기 때문에 1스킬에 최대 stack 12stack까지 모아놓고 마지막에 한 발 꽂아놓는 식으로 버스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제대로 활용하려면은 3버스터를 총 3명을 집어넣고 쓰는 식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물론 2명 수 상관없어요. 그래도 최대 효율 때문에 3명 넣고 쓰는 게 좋고요. 아쉽게도 그 단일 버스트에다가 평타도 단일 쪽이 강해가지고 일반 스테이지는 써먹기 조금 어렵습니다. 네, 스킬작은 이 스킬 버프량이 상당히 중요해서 이 스킬을 먼저 올려주는데 결국 제대로 써먹으려면은 다 올리긴 합니다. 굳이 따지면은 가성비로는 474인데 777 올리고 제대로 쓸 거면은 결국 다 올려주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 자석 큐브, 오버로드는 올코드 장단 공중에다가 차속까지 끼얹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마스트 로망틱 메이드. 네, 메이드 마스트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사용처는 PVP 제외 모든 곳입니다. 네, 성능은 단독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한 40초 쿨 타임 2버스트 니케인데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앵커와 사용해서 기절에 걸리지 않지만 크라운과 사용해서 최대 효율을 뽑아내는 식으로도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일반 스테이지에서는 앵커와 사용 시에 높은 버프, 앵커 힐을 활용할 수 있어서 크라운이 없는 유저라면은 굉장히 좋은 애용되는 조합의 니케고요. 요격전과 솔로레이드에서도 앵커와 사용하거나 크라운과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버프 자체는 분배 데미지를 올려주는 버프로 보이지만 분배 데미지를 제외하고도 매우 높은 공중 재장전 속도 증가 덕분에 정말 평가를 좋게 받는 그런 느낌이다. 결국 이 친구의 단점은 단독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 정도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작은 버릴 스킬이 없지만 굳이 나누면은 이 스킬을 먼저 올릴만 합니다. 근데 진짜 다 좋아서 결국 7까지는 최소한 다 올려주는 거를 추천드리고 결국 10까지 올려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큐브는 10발당 충전 큐브나 제한력 큐브 중에서 렙 높으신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서포터기 때문에 크게 챙길 거 없습니다. 그냥 우장공이나 이렇게 보시고 넘어가셔도 상관없는 니케예요. 그 다음은 앵커 이노센트 메이드고요. 네, 메이드 앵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처 같은 경우도 PVP를 제외한 모든 곳에서 사용됩니다. 네, 마스트 로망틱 메이드와 한 세트인 니케고요. 못해도 헬름과는 같이 써야 하는 니케입니다. 그래야 최소한의 힐이 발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세트 니케고요. 특히 일반 스테이지에서 힐과 버프가 짱짱해서 잘 쓸 수 있고요. 36지역 보스를 상대할 때 헬름과 앵커로 최저 투력 컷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결국 마스트 성능이 좀 지나치게 좋다 보니까 한 세트라서 딸려가면서 아주 잘 쓰이는 니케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작은 이 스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474, 777 그 이상까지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큐브는 10발량 큐브, 재앙전 큐브, 차속 큐브 중에서 레벨 높으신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overload도 크게 볼 거 없습니다. 그냥 차속 정도만 생각하시고 넘어가셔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신년에 나왔던 라피 레드후드에 대해서입니다. 라피 레드후드. 사용처는 PVP를 제외한 모든 곳이고요. 성능은 사실상 만능에 가까운 니케입니다. PVP에서는 머신건의 낮은 바충 때문에 써먹기 어려운 걸 좀 빼면은 모든 컨텐츠에서 씁니다. 물론 PVP에서도 가끔씩 조합하다 보면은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거의 잘 안 씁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아군에 일버가 없다면은 라피 본인이 일버로 변한다는 건데, 일버로 사용해도 안정적인 쿨감과 탈 일버의 딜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체급전 조합에서 라피가 일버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물론 요즘은 세이렌 나오면서 3버로 전직하긴 했지만요. 근데 특징은 그거죠. 일버로 썼을 때도 센데 3버로 쓰면 더 셉니다. 3버로서의 딜량이 엄청 높기 때문에 사실상 자결과 철갑 최강 딜러이며 우월코드가 2개라는 것 때문에 활용도가 더욱더 높은 니케입니다. 세이렌 나오기 전까지는 일버로 사용됐지만 지금 세이렌 나온 이후에는 세이렌이 라피의 고점 올려주기 때문에 라피를 3버로 활용하는 게 더 나아졌습니다. 스킬작은 1스킬의 value가 가장 높기 때문에 1스킬을 먼저 올려주지만 결국 주력 딜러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전부 다 올리셔야 됩니다. 744, 777, 1070까지 올려주시는 걸 목표로 하시고요. 큐브는 10발량 충전 큐브나 제한적 큐브 중에서 레벨 높으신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verload는 우월코드, 장탄 공증 3개 챙기시면 되고요. 다음은 트리나입니다. 트리나 같은 경우에는요, 사용처는 현재 PVP 하나입니다. 성능은요, PVP에서 홍련과 함께 쓰이는 PVP 성능 니케입니다. 기본적으로 버스트 충전량이 높기 때문에 홍련 없이도 쓰일 수 있는데요. 홍련의 체급을 크게 올려주긴 하지만 아직 솔로 레이드 투입할 정도까지인가 하면은 애매모호합니다. 물론 전격 솔레가 나온다면 아마 홍련과 들어가서 활약할 건데 전격 솔레가 안 나오면은 당장 쓰기는 좀 아쉽고요. 추후에 이제 홍련과 비슷한 상위 호환의 니케가 나온다면은 떡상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작은 444, 474만 찍어주시길 바래요. PVP 빡세게 할 거면은 다 찍어주시는데 그게 아니면은 대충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큐브는 버스트 충전 큐브, 차지 속도 큐브, 데미지 감소 큐브 중에서 맞춰서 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버로드는 현재로서 PVP one tool이기 때문에 차지 속도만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적당히 무난하게 아무거나 챙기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마나입니다. 마나 같은 경우는 사용처가 솔로 레이드고요. 몇 없는 풍압 3버, 준수한 딜량, 안정적인 힐량, 일회성 부활을 가진 특출날 것 없지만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니케입니다. 풍압 솔로에서도 활약하는 걸 빼고도 버스트를 안 쓰는 3버 힐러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은 니케입니다. 다음으로 차속 버프가 있기 때문에 특정 조합을 활용할 수 있는 시너지도 낼 수도 있고요. 스킬작은 보통 힐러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스킬을 위주로 올려줍니다. 744 정도 추천드리고요. 그 이상 필요하다면은 777이고 그 이상의 힐이 필요하다 하면은 1스킬 더 올려주는 식으로 올려주시면은 되겠고요. 큐브는 재앙전 큐브, 10발령 큐브 중에서 높으신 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오버로드도 우월코드 장탄, 공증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플로라입니다. 플로라 예뻐요. 예쁜데 성능 평가니까 성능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네, 사용처는 없고요. 성능 평가는 방어력 무시 서포터인데 데미지 서포터인데 방무댐 조합이 완성이 안 됐고 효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도 애매한 버프, 애매한 힐량을 가졌기 때문에 쓰이지 않아요. 아예 안 쓴다고 없는 니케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번 나왔던 신캐인 미하라 본딩 체인이라는 니케고요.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 플러스 PVP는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한 니케입니다. 네, 성능 라피 레드후드 다음 가는 자결 딜러입니다. 네, 문제는 util성이 없다시피 해서 자기 공증이 또 없다는 것 때문에 이상계 저격전 인디빌리아 상대할 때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인디빌리아가 면역 같은 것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당장은 솔로 레이드를 제외한 컨텐츠에서 써먹기 어렵습니다. 스테이지에서도 초반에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지만 수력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급격하게 데미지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희망적인 관측으로는 현재 좀 제대로 된 지속 피해 버퍼가 없다시피 한 상태라서 추후에 제대로 된 버퍼가 나오고 된다면은 떡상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도 하고요. 장점으로는요, 우월코드가 아니더라도 코어가 없더라도 딜량이 준수하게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솔로 레이드 자체로만 본다면은 상당히 value가 높은 니케가 맞습니다. 아마 앞으로 다른 파티에 주기적으로 무조건 들어갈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본인 버스 사용하지 않아도 딜이 그냥 세서 3버 토템 딜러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PVP에서는 미하라를 일부러 자폭시켜서 딜을 넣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조합을 좀 이리저리 많이 타가지고 조금 아직까지는 연구가 필요하고 좀 파츠가 필요해 보입니다. 스킬작은 1스킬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747, 17, 10, 10, 10인데 토템 딜러로 3버를 안 쓰는 토템 딜러로 활용할 생각이라면은 아예 그냥 버스를 안 찍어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거는 미하라를 쓸 때 솔로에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나 10발령 큐브 레벨 높으신 거 사용하시고요. 오버로드는 이제 우월코드랑 공증 최대한 많이, 장탄도 많을수록 좋지만 장탄은 2줄 정도면 충분하고요. 나머지는 뭐 크리티컬 같은 거 띄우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브래디 보겠습니다. 브래디 같은 경우에는요, 사용처가 솔로레이드랑 이상계 저격전인 하베스터 정도가 있습니다. 성능 평가는요, 현재 기준으로 순행 최강대로 꼽히는 성능 니케입니다. 단점으로는 분배 데미지 버퍼나 지속 데미지 버퍼와 무조건 같이 써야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만약에 둘 중에 하나도 없으면은 아예 작동을 하지 않는 니케예요. 지금으로서는 좋은 지속 데미지 버퍼가 마땅히 없어서 분배 데미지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고점 자체는 지속 딜러로 사용하는 게 더 좋아가지고 나중에 지속 피해 버퍼가 나온다면은 떡상의 여지가 있는 니케입니다. 당장은 분배 데미지로 활용할 수 있고요. 활용한다면은 이상계 저격전 하베스터에서 치트키급 딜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스킬작은 이 스킬이 핵심이라서 이 스킬을 먼저 올려주지만 결국 고점 볼 거면은 전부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서 477, 70, 10, 10, 10, 10까지 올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나 차지 속도 큐브 중에서 레벨 높으신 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는 월코드 공전 장단에다가 차지 속도까지 넣으시면은 상당히 좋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크러스트인데요. 크러스트는 브래디랑 한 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조금 성능이 조금 애매합니다. 사용처가 잘 안 쓰고요. 분배 데미지, 지속 데미지 버프 중에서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 특이한 컨셉의 니케인데 사용법이 생각보다 번거롭고요. 버프 자체가 요즘 나오는 다른 버퍼들하고 비교했을 때 수치가 낮기 때문에 사실상 제대로 활용할 수는 없는, 안 하고 있는 그런 니케입니다. 굳이 사용한다면은 테트라 타워에서 브래디를 사용한다면은 크러스트를 무조건 넣어야 브래디가 작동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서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입니다. 네, 스킬작은 사실상 안 쓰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지만 만약에 쓰면은 그냥 444에서 멈춰놓길 바라고요. 큐브는 재앙전 큐브나 차지 속도 큐브 중에서 레벨 높은 거, 오버로드도 차지 속도나 장탄 중에서 적당히 아무거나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콜라보 니케입니다. 콜라보 니케. 네, 시키나미, 아스카 랑그릭, 윌레라는 캐릭터고요. 사용처는 솔로레이드랑 이상계 저격전 크라켄에서 활용됩니다. 네, 풍압 최강 딜러 중 한 명이고요. 같은 콜라보 캐릭터인 레이 가친과 사용 시 본인 디버프를 지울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전 캔슬이라는 방법을 활용해서 단독으로도 성능을 뽑아내기도 해요. 성능 자체는 머신건이라는 기본 체급, 그리고 높은 스킬 딜로 매우 강력한 딜을 뽑아내며 때문에 흑령과 나란히 이상계 저격전 크라켄을 잡을 때 자주 활용되며 풍압 솔로레이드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무조건 쓰이는 그런 캐릭터고요. 근데 이제 우월코드가 아닐 때도 사후파티 쪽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체급이 상당히 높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킬작은 비교적 이 스킬이 덜 중요하기 때문에 747, 17, 10까지 추천드리고요. 큐브는 10발당 큐브, 재앙전 큐브 중에서 높으신 거 사용하시고요. 오버로드는 우월코드, 공중, 장탄 이 세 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야나미 레이 가칭인데요. 이 친구도 사용처가 솔로레이드인데 성능은요, 앞서 설명드린 아스카와 같이 사용하는 세트 니케입니다. 세트 캐릭터입니다. 근데 반대로 아스카가 없다면은 성능이 많이 애매해져요. 물론 자체 성능이 나쁘진 않지만 다른 좋은 니케가 많기 때문에 굳이? 라는 느낌의 성능이고요. 때문에 아스카가 없다면은 좋은 취급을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킬작은 444, 747이고요. 큐브도 10발당이나 재앙적 큐브 높은 거, 오버로드도 50장, 명중 챙기면은 좋고 아님 말고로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2.5주년 기준 니케들 성능, 세팅 정리한 거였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없는 니케들은 6개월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 찾아보시면 되거나 아니면은 해당 사이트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해당 사이트 보시고 직접 확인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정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